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상의 원형 다트 전개 어, 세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 두 번째 에, 강의를 했죠. 전개 다트를 어, 이동을 해서 어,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방법. 어, 오늘은 세 번째 강의라서 어, 뒷판은, 어, 뒤는 첫 번째 강의와 같습니다. 이거는 뒤에는 변화를 안 주고 어깨 다트가 있고, 어, 허리가 핏 되면서, 어, 또 다트를 하나 넣, 넣어서 허리를, 어, 이렇게 잘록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다트가 하나 있었죠. 근데 그, 그 다트를 이동을 해서 이렇게 이런 라인에, 에, 라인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허리가 쑥 들어가게끔 하고, 에, 목은 그냥 그대로, 어, 제목 뭐 파주고 싶으면 여기 이렇게 더 파줘도 됩니다. 예, 파주는 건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파고 싶은 만큼 파, 파면 됩니다. 뭐 네모로 파면 스퀘어 넥이 될 거고, 그냥 뭐 동그랗게 파면은 뭐 round neck이 될 거고, 여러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기, 기본적인 거니까 기본 원형을 가지고 이렇게 이런 디자인의, 에, 상의, 에, 패턴을, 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에, 원형을 준비해야 되겠죠. 일단 또 잊어먹었을 수 있으니까 뒷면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뒷면, 앞전에 뒷면 이렇게 그렸어요. 음, 복습하는 의미에서, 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여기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내려와서 이렇게 수직으로 긋고, 여기서 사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짜리, 예, 다트를 그려서 이걸 엠피를 시킬 거고, 여기는 여기 중간에서 내려서 이 버스트 라인까지 이렇게 이 센티미터짜리 다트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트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얘는 엠피 시켜서 없고, 그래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는 게, 아, 이 모양입니다. 이 모양. 아, 그건 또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브이 이쯤에서, 이쯤에서 밑으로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점 이오씩 양쪽으로 이 점 이오씩 그려주시면은 이 점 이오씩 그려줘서 이걸 엠피를 시킬 겁니다. 엠피는 더블 엠피라고 티디 엠피라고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엠피. 그 다음에 여기서 이등분선, 이등분선에서 밑으로 다시 L V Shift F E. 어, 잘 안되네요. L V Shift F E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등분선입니다. 이등분선. 이등분선에서 밑으로 내려서 C, 여기서부터 여기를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를 찾아서 여기서부터 또 일 센티미터를 찾아서 합이 이 센티미터, 여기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사 점 오 센티미터를 엠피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아, 엠피니까 또 엠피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엠엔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리냐? 이거를 그냥 접어버리면 됩니다. 이거는 접어버리, 접어버리면 되고, 아니면은 뭐 따로 이걸 그리고 이걸 붙여서 옆에다 하나 더 그리셔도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또 지워버릴까요? 아, 또 지워버리죠. 다 끝났으면은 지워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뭐 지워버리고, 얘는 엠피니까 이쪽 붙여줘야 되겠죠. 한번 잘라준 다음에 씨케이, 씨케이엠티 예, 회전으로 한번 해볼까요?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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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의 회전.
이것이 이렇게 가서 붙는다는 거. 네. 이렇게 가서 붙습니다. 이렇게 가서 딱 붙여주시면은 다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앞판. 앞판을 그릴 텐데 앞판도 어떻게 그리냐, 보니까 이 어깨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걸 그대로 그려도 됩니다. 어떻게 그릴 거냐, 쉽게 가자고요. 여기서 한 중간쯤에 얘가 있으니까 어, L Enter Shift V, 여기가 중간점입니다. 중간점에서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왔어요. 먼저 이거를 그리고 하셔도 됩니다. 이거를 그리고 한번 해볼까요? 이거를 그려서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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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된 것 같아요. 조금 선은 안 예쁘지만 그럼 이렇게 해볼까요? 선은 한 방에 뭐 예쁘게 되는, 되는, 되면 좋겠지만은 선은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줄까요? 여기다 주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자를 대고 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최대한 이거는 지워버리고 디자인에 맞게끔 선은 찾아가는 과정이지 한 방에 뭐 딱 머리가 개, 좋으면은 뭐야 계산 다 해가지고 한 방에 딱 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그런 사람들은 우주선을 만들어야죠. 우리는 그렇게 머리가 좋지 않으니까 여러 번 해서 어, 이 선 정도 된가, 이것도 일직선이 조금 일직선보다 곡선이 좀 낫지 않을까 해서 R, R, C 에서 삼 정도 해가지고 여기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얼추 이것도 좀 비슷하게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는 허리를 넣어주고 다트를 없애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엘브이 여기서 선을 하나 이렇게 긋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삼 센티미터짜리 다트, 여기는 잘라줄까요? 잘라졌네. 여기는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니까 일 점 오씩이겠죠. 일 점 오, 이건 삼 센티미터짜리입니다. 그래서 일 점 오 이렇게 얘는 티디 엠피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엠피, 이것도 엠피를 시킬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티디 이 센티미터를 옆선에서 깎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이 센티미터를 해서 원래는 여기다 맞춰야 되는데 엠피, 엠피 할 거를 감안해서 한 이 정도, 이따가 뭐 다시 수정하겠습니다만은 이 정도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준비는 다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아, 일단 씨디엠 이거를 이동을 한번 하겠습니다. 아, 똑같은 건데, 아, 해서 이 부분은 잘라서 없애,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D, 아, 잘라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디 투 얘는 일단 잘라서 좀 버리고, 그 다음에 아, 이건, 이건 잘라서 가위로 이렇게 자를 겁니다. 가위로, 가위로 하나 그려줄까요? 가위를 씨엠엘 아니, 얘는 직선이 아니라 가위가 잘 안되네요. 그래도 가위를 씨엠엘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가위로 자를 겁니다. 가위로 잘라서 이거는 위쪽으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지금 여기 이제 겹쳐 있는 거는 이론상으로는 이건 별로 안 좋은데, 그러면은 겹쳐 있는 거 별로 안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띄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보십시오. 씨오피 여기가 선이 하나 더 있다 그러고 씨케이에이 얘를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띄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는, 여기는 이리 가야 되겠죠, 원래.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이쪽으로 붙여줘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엠피, 이쪽에서 엠피. 케이엠 정리를 좀 해주시고, 지금 이거는 이론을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은 종이에다가 이렇게 하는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어떻게 할 건지 뭐 잘라, 여기 자르고 여기, 저, 여기 접어주면 됩니다. 종이를 <clears throat> 씨케이에이를 또 이렇게 딱 돌려주면은, 그러면 이게 뭐냐, 여기도 D M, L 일 갖고 가볼까요? 아, 여기다 놓고 L 쫙 잘라, 잘라내 주시면은 D M 조금 약간 이동시켜 볼까요? 디 투 이번에는 또 여기서 이대로 엠브이 얘는 왜 따라왔니? 너는 원래 그대로 가 있고, 그래서 보니까 여기는 지우고 이렇게 이 다트를 엠피 시켜서 없애버렸고, 여기도 다트를 엠피 시켜서 없앴습니다. 이거를 지워버리면은 뭐 다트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지워버리면은 어? 그런 게 있었어? 이런, 이럴, 이럴 정도로. 그래서 이것도 좀 지워주고, 그래서 이거를 시접을 주고 얘하고 얘하고 박아 놓으면은 이런 형태가 나올 겁니다. 이런 형태가 나오면서 지금 이 다트가 이 다트하고 이 다트는 가슴을 볼록하게 만들어주는 어, 작용을 할 겁니다. 다시 한번 붙여보면은 엠브이 얘를 다시 한번 이렇게 붙여보면은 얘가 붙으면서 이렇게 붙여도 되고 이쪽으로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붙여볼까요? 씨케이에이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붙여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붙여놓으면 이거 이 부분이 그냥 다트 분량, 여기 있는 다트, 여기 있는 다트가 다 이쪽으로 몰려간 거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잡아놓으면, 여기를 이쪽으로 붙여놓으면은 여기 부분이 가슴이 꽃갈꽃처럼 볼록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보기 좋은데, 얘가 이 부분이 보면은 뭐 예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좀 다듬어 주는 것도 좋습니다. R, F, I, L 이렇게 이런 건 살짝 이렇게 Y 엔터 이렇게 좀 다듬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도 조금 나온 것도 F, I, L 또 되나요? 되나 모르겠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살짝 뭐 각이 지는 거는 아 그렇게 뭐 좋지 않으니까 이런 것도 각이 지는 거는 살, 살짝 다듬어 주는 게 좋습니다. 아, 육, Y, 엔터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다듬어. 그러면은 지금 이 패턴을 봐서는 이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를 정도로 다 보내버리고, 아, 이것만 이 라인만 남죠. 라인만 남아서 우리가 원하는 이런 여자분의 가슴은 분명 여기에는 볼록 어, 가슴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어, 모양이 다 갖춰졌습니다. 다트로 여기 있는 다트, 여기 있는 다트가 어, 다 만들어 줬으니까 이거는 내가 다음에 어, 그걸로 뭐 종이로 조립을 해서 입히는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씨 브이 엘 여기 또 이렇게 해서 골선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쪽이 있고, 어, 비 엠 이거는 살짝 이쪽으로 이동시켜 놓고 씨 디 엠 이것도 이렇게 해보면은 뒷판이 이렇게 놓으면은 뒷판이 두 개가 되고 앞판이 씨브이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옷이 한 벌, 상의 한 벌이 어, 탄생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나는 예를 들어서 목을 나는 스퀘어 넥으로 가고 싶다. 아, 많이, 많이 파지는 뭐 스퀘어 넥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안되네. U Enter L H 얘가 이렇게 와서 이런 square neck도 가능합니다. 스퀘어 넥도 뭐 만들어주는 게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 K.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거. 이런 넥도. 근데 이거는 다음에 이, 어, 그러면 이것도 이만큼 뒤, 아, 앞을 이만큼 파줬으면 뒤도 이만큼 당, 당연히 이렇게 파줘야 됩니다. 그래야 어깨가, 어깨 길이가 같, 같이 맞아야 되니까. 그렇다는 거. 오늘은 여기까지 예, 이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이 디자인 할 겁니다. 뭐 비슷한데 이 디자인을 할 거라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